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오늘 증시 토크 썸네일이 조금 당혹스럽게 들리실 것입니다. 자, 오늘 조회수는 포기했습니다. <laughs> 예, 오늘 증시 토크에서는 주식 투자에 관한 이런저런 생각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 이유는요, 최근이 아니죠. 예, 작년 코로나 쇼크 이후 거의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주식시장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는 이 증시 토크에서 좀 시황 중심으로, 예, 증시의 이슈들을 중심으로 해서만 이야기를 집중하다 보니까 제 투자 심리라고 해야 될까요? 예, 마음 한구석이 좀 노이즈에 많이 노출됐다라는 피로감을 느끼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잠시 좀 뭐라고 그래야 될까요? 조금 아침 시간을 좀 루즈하게 보내면서 여러 가지 주식 투자에 대한 생각을 했는데, 자, 여러분들 주식 투자에서 궁극적인 단계, 어느 상황이 됐을 때 궁극적인 어떤 투자 고수의 반열에 올라갈 수 있을까요? 자, 그 점에 대해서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조회수 포기했습니다. <laughs> 예, 진심으로 저와 공감해 주시는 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예, 중간에 보시게 되면 아, 이게 무슨 얘기지? 좀 뭐랄까 생소한 그런 느낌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우리가 정말 궁극적으로 성공 투자를 위한 방법, 뒷부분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제가 요즘 번아웃 상태입니다. 예, 지난 3월, 저희 책이 나온 이후 좀 이게 갑자기 훅 하고 사람이 다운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주변에서 이제 많은 제안들이 요즘은 계속 들어오거든요. 주식시장이 좋아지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출연 제안도 들어오고, 예, 강연 제안도 있는데 요즘은 좀, 좀 반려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지인이 이제 본인이 꾸리고 있는 모임에서 강의 좀 해달라 그런 얘기도 있는데, 좀 이제 기다려달라. 예, 그렇게 이제 운을 뗐습니다. 해주긴 할 텐데 기다려달라. 그게 이제 제가 요즘 좀 지쳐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증시토크 주제를 좀 뭐랄까 쉬운 <laughs> 주제로 잡고 아침 시간 내내 여러 가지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약간 뭐랄까 번아웃 심리에 들어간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워낙 바쁘게 생활한 것도 있겠지만, 지난 1년 동안 사람들 속에서 급변했던 투자 심리를 보니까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히려 저것 때문에 좀 뭐랄까 지친 부분도 있어요. 작년 이맘때 여러분들 혹시 어떤 투자 심리 상태였는지 떠오르십니까? 자, 그때 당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생각했던 주식시장은 한 번에 못 오른다. 뭐 다중바닥, 3중, 4중, 5중, 아니면 아예 모두 다시 회복하지 못한다. 한국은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허다했습니다. 심지어는 인버스 ETF, 고버스 이런 데 올인한 개인 투자자분들도 상당수였지 않습니까? 저 시점 작년 3월 그리고 작년 4월, 작년 저때 좀 많은 좀 아쉬운 이야기를 지인들로부터 많이 들었어요. 뭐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지만 뭐 굳이 이야기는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런데 참 사람의 마음이 간사하다라고 느껴지는 게, 자, 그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어떻게 달라졌냐면요. 뭐 작년 이맘때만 하더라도 뭐 여러 가지 좀 이제 비수를 꽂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았지만 지금은 더 공격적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그래서 지인들 중에 뭐 이제 가까운 지인들은 부담 없이 물어봅니다. 뭐 이제 물어보면 저는 뻔한 얘기만 해요. 지금 이 시점에선 자산배분 전략 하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지만 지인들이 하는 얘기는 그래가지고 언제 돈 버냐. 격세지감이 <laughs> 느껴집니다. 1년 사이에 어떻게 사람들이 그렇게 바뀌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참으로 사람의 마음이란 게 간사하다라는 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요게 이제 사람의 마음이 간사하다라는 표현이 좀 이게 옛날 표현이죠. 좀 직접적인 표현으로 하자면 화장실을 들어갈 때 다르고 <laughs> 나올 때 다른 그러한 180도 바뀐 투자 심리를 요즘 느끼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요즘 어떤 분위기가 나타났냐, 단순하게 뭐 자산배분 전략 하세요, 그거 가지고 돈 언제 버니, 뭐 이런 것뿐만 아니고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눈높이, 기대 수익률이 이거는 측정 불가능한 꼭대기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자, 2010년대 중반만 하더라도요, 주식 투자에 대한 기대 수익률이 어느 정도 되세요, 뭐 이런 이야기를 주고받으면 은행이자보다 조금만, 그냥 높은 것도 아니고요. 은행이자보다 조금 높으면 되지. 조금만. 요게 이제 그때 당시 금리도 있기 때문에 한 5 내지 7% 정도를 사람들이 기대했습니다.
자, 저 정도만 해도 thank you very much지 그랬던 사람들이 2021년 현재 어떠냐면요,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이게 참 사람의 마음이란 게, 아, 이렇게 이래서 간사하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연 10% 수익을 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평가를 하실까요? 좋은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게 수익률이 좋은 거야? 아, 저게 수익률이야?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기대치가 워낙 높다 보니까 10%, 아우, 뭐 이거 애들 장난처럼 느껴지죠. 그런데 이미 종합주가지수가 올해 기록한 성과입니다. 예, 이거 엄청난 성과예요. 그런데 하지만 사람들은 만족하지 못하고요. 그렇다면 연 20%? 이거면 10%보다 더블이잖아요. 자, 저 정도면 만족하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아마 여러분들 상상해 보세요. 20%? 아, 이거 어디다가 명함을 내밀어? 아유, 낼 수도 없겠는데. 아유, 20%가 주식 투자 수익률이야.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런데 한편으로 이미 소형업종 지수, 코스피 소형업종 지수가, 예, 이미 연초부터 해서 최근까지 달성한 성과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연 50% 수익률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연 50% 수익률, 순간 혹할 수는 있어요. 저 좋은 건가? 싶은데 여러분들 뭐 주변에서 가상화폐, 코인, 뭐 비트코인 등등 이렇게 투자한 사람이 10배 벌었네 이런 거 순간 떠올려 보시면, 혹은 에스모전자의 어떤 직원이 400억 벌어가지고 퇴사했네, 그런 거 갑자기 떠올려 보시면 연 50% 수익률도 아마 간에 기별이 안 오실 겁니다. 자, 오히려 어휴, 저게 주식 투자 수익률 저거밖에 안 돼, 예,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한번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봐 주세요. 혹시 어떤지. 자, 그러다 보니까요, 요즘 개인 투자자분들의 투자 심리, 투자 분위기 보게 되면은 점점점 그 자극적인 투자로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는 어떠한 수익률로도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률을 만족시킬 수가 없어요. 50% 수익률로도 만족이 안 되실 거고요. 뭔가, 아, 이거 뭔가 허전한데, 아, 이건 내가 원한 어떤 자산 목표치에 이루지도 않는다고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더블 수익률이 나도 똑같을 겁니다. 예.
아마 10배 벌어야, 그제서야 만족하실 분들 많으실 것입니다. 요즘 개인 투자자분들이 전반적으로 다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 자극적인 투자 대상으로 몰려가게 되고, 자극적인 투자 대상, 화끈하게 올라가는 종목, 아니면은 부실하더라도 화끈하게 상승할 종목, 아니면은 어떤 코인 시장에 화끈한 코인 등등, 더욱 더 자극적인 곳으로 개인의 자금이 몰려가게 돼요. 이러한 현상은 마치 약물 중독하고 비슷합니다. 자, 처음에는 요만큼만 약을 먹어도 뭔가 만족을 느끼고 뭐 쾌락을 느끼고 이랬던 사람들이 점점 점점 더 강렬한 그런 걸 추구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러한 자극적인 투자는 결국 어떤 그 수준으로 들어가게 되면요, 저러한 투자 대상은 결국 다단계 구조가 형성이 되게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돈이 계속 들어와서 그 어떤 투자 대상의 가격이 계속 무한히 상승해야지만 그 수익률이 인정되는 그러한 구조가 만들어지게 돼요. 자, 이러한 구조에서는요, 결국 처음에 수익을 거둔 극소수만 엄청난 수익을 거두게 되고 나머지는 그냥 들러리가 되게 됩니다. 이게 주식시장이 펀더멘탈로 해서 상승하는 거, 이것과는 전혀 별개의 그러한 세계가 만들어지게 돼요. 이것은 버블이 심한 주식도 마찬가지고요. 가격만 상승하는 어떤 특정 투자 대상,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상화폐든 뭐 상품이든 등등등 이러한 현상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요즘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 이러한 분위기에 빠지신 분들이 많다 보니 작년과 다르게 기대 수익률과 눈높이가 너무도 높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오히려 이렇게 시끌벅적한 투자 분위기보다는 살짝 벗어나서 조용한 곳에 투자 기준을 옮겨본다든가 하는 것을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개인적으로 좀 조용한 곳에 있는 것을 좋아해요. 예전에 20대 때는 어떤 조용한 캠퍼스 교정의 벤치에서 하루 종일 앉아있고 사람들이 벅적벅적 있는 데는 좀 피하고 그랬던 좀 성격입니다. 자, 남들이 안 가는 그 뒷길에는 꽃길이 있고, 아름답습니다. 대신에 아무도 없기 때문에 좀 무서울 정도로 조용해요.
혹시 호랑이 나오는 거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요. 하지만 주식 투자에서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어떤 성공 투자의 최고수, 그 반열, 그 길에 들어가시게 되면요, 아마 이 느낌을 가장 먼저 접하시게 될 겁니다. 뭔가 조용한 곳에 내가 들어온 것 같은데 뭔가 심심해. 수익률은 뭐 급하진 않더라도 꾸준히 나는데 뭔가 심심한 느낌이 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미 성공 투자에 그 고수의 최상위 반열에 들어가 계신 것일 것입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사실. 예. 근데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요즘 개인 투자자분들 너무 급하고 자극적인 것을 원하고 너무 높은 이상향, 높은 기대 수익률만 추구하다 보니까 시끄러운 곳만 계속 찾아가는 그런 분들이 많고, 뭔가 계속 재미가 있어야 되는 그러한 투자 대상으로 옮겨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궁극적으로 수익을 만드신 분들은 이미 조용한 곳에 먼저 가서 누릴 거 누리고, 아이고 꽃이 이렇게 아름답게 피었네, 아유 이렇게 조용한 곳에서 나만 있으니 뭔가 기분이 좋네, 이런 거 느끼는 분들이실 겁니다. 예, 아시겠죠? 아이고, 요즘 제가 번아웃 상태다 보니까 좀 재밌게 하지 못하다 보니 요즘 조회수가 좀 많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그래도 저의 증시토크 골수 팬분들, 열성 팬분들 함께 계시다는 그 마음 알기에 오늘 증시토크도 빼먹지 않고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자, 항상 우리 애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는 그 마음 감사드리고요. 자, 시장이 훈훈하진 않지만 <laughs> 훈훈하진 않네요. 예, 꽃길에 있던 종목들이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그 꽃길에서 있던 종목들, 최근 몇 년간 완전히 소외되었던 종목들이 빛을 발하고 있어요. 혹시나 그런 종목들 쥐고 수익을 만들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 계속 좋은 성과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심심하다 느끼시는 게 가장 좋은 투자 상황이란 점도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증시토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